추적보고 세종대왕 어필 궁궐에서 사라진 세종의 신묘한 글씨. 세종어필 삼십삼. 궁중에서는 사라진 세종의 친필. 세종대왕 어필은 공식적으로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데 세종 친필로 추정되는 서첩이 이천오 년에 세상에 나타났다. 세종대왕어사 희우정 효령대군 방문이다. 서첩의 내용과 사연을 추적해 시리즈로 싣는다. 조선시대에 세종이 직접 쓴 글이 보관되었을까? 존재했다면 몇 점이나 있었을까? 임금이 지은 글이 어제이고 왕이 직접 쓴 글이 어필이다. 왕의 글씨가 소개된 문헌은 해동명적이다. 서예가 신공재가 천오백삼십 년에 석각 후 탁본한 책에 문종과 성종의 글씨가 있다. 역대 왕들의 글은 열성어제에 실려 있다. 세조 때부터 역대 왕의 어필을 모은 어첩을 정리했는데 현존 최고는 인조 때 간행한 열성어제다. 세종의 글은 초창기 열성어제에는 실리지 않았다. 그 후 조선왕조실록 등에서 추출한 글이 모두 스무 편이 확인되고 있다. 이는 세종이 짓거나 짓도록 지시한 어제일 뿐 직접 쓴 어필은 아니다. 세종의 어필은 당시에도 극히 귀했다. 오늘날 공인된 친필이 없는 결정적 이유다. 세종의 어필이 조선 초기에도 귀했음은 아들 문종의 말에서 확인된다. 문종 일 년 유월 일일 부제학 신석조가 세종이 왕자 시절에 그린 그림으로 만든 병풍을 왕에게 바쳤다. 세종은 잠저 시절에 신석조의 아버지인 승정원 주서 신인손에게 난죽 팔폭을 그려주었다. 신인손은 그림을 병풍으로 제작해 보관했다. 이를 아들 신석조가 문종에게 올린 것이다. 신석조는 진귀한 보배를 신하의 집에 보관하는 게 맞지 않기에 감히 바친다고 아뢰었다. 그림 병풍을 받은 문종은 부왕 세종의 글씨에 대해 말했다. 어필이 지극히 신묘하였는데 성성이 본디 호착하지 않으셨다. 그렇기에 참으로 보기 드문 것이다. 문종의 증언에 의하면 세종의 글씨 솜씨는 지극히 빼어났다. 글씨의 신묘는 수준이 높아 탄성을 자아내게 하는 것이다. 그런데 성성, 즉 세종의 타고난 품성이 글쓰기에 연연하지 않았다. 그 결과 세종의 친필이 아주 귀했다는 내용이다. 이로 보아 세종의 글씨 수준은 형제인 양녕대군과 효령대군, 아들인 세조, 안평대군 못지 않았음을 유추할 수 있다. 문종의 동생인 세조는 극히 적고 높은 수준인 부왕의 글씨를 보존했다.
세조는 구 년 오월 삼십일 신하들에게 세종시대의 서적을 잘 관리하도록 명한다. 이에 양성지가 대책에 글을 올렸다. 임금님의 어필은 밤하늘의 밝은 은하수 물결과 같고 빛나는 별처럼 찬란한 상징입니다. 신하들은 대대로 마땅히 영원히 어필을 보존할 중각을 세워야 합니다. 신 등이 어제 신문을 수습하여 올립니다. 인지당 동쪽 별실에 봉안 하여 규장각이라 이름하고 또 제서소장의 내각을 비서각으로 이름하시옵소. 기록에 의하면 문종은 세종의 그림을 궁중의 보물창고인 내탕고에 보관했고 세조는 세종과 선대왕들의 어필을 규장각에 모셨다. 그러나 이후 세종의 어필은 행방이 묘연하다. 궁중에서 보관한 세종의 어필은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전란 와중에 소실된 것으로 추측될 뿐이다. 다만 궁궐 밖으로 나간 세종의 어필 중에서 현존 가능성을 점쳐볼 수 있다. 현재 세종 어필로 주장되는 작품은 전위이씨 가훈인 가전충효 세수인경, 세종이 효령대군에게 내린 어사희우정 효령대군 방문, 세종의 명으로 간행된 서람법첩 병위삼 발문 등 삼 점이다. 세 작품 중에서도 주목되는 게 어사희우정이다. 먼저 필체가 단연 돋보인다. 세 작품 중에서 글씨 수준이 가장 빼어난 것으로 평가된다. 특히 글씨의 기가 서려 신묘하다고 표현하는 서예가도 있다. 문종이 부왕의 글을 평한 것과 같은 맥락이다. 또 세종이 써준 글을 대대손손 잘 보존하라는 효령대군이 후손에게 한 당부의 글도 남아있다. 또한 역대 조선의 임금인 성종, 영조, 정조, 문조, 철종이 세종의 어필로 인정하고 보존 대책에 고민한 사연도 넘쳐난다.